112번 서로 평행하지 않고 0벡터가 아닌 두 벡터 AB에 대하여 등식 얘가 성립할 때 x 플러스 y 값을 구하시오. 그러니까 요게 0이 되고 요게 0이 된다면 0벡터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3x 플러스 y가 7이면 되겠고 2x 빼기 y가 8이면 되겠네요. 두 개 더해 볼게요. 5x는 15, x는 3. 여기다 대입하면 9 플러스 y는 7이 돼서 y는 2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두 개 더하니까 5가 되겠어요. 잠시만, 두 개 더해보면은 3, 9, y가 마이너스 2죠. Y가 마이너스 2죠. Y가 마이너스 2니까 두 개 더하면 1이 되겠습니다.